안녕하십니까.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실전행마 네 번째 시간인데요. 바로 이렇게 붙이는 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 정말 재밌는 수인데 예전에는 사실 이런 데 갖다 붙이는 수 어, 말이 안 된다고 어, 두면 안 되는 수라고 해서 절대 안 뒀었잖아요. 이런 수 언제 뒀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둑 처음 배울 때 정말 아무것도 모를 때 아무데나 막 갖다 붙이고 끊고 하면서 상대방의 돌을 잡기 위해서 둘 때 정말 초보 시절에 두던 수죠. 자, 근데 프로 바둑에서 많이 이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자, 이 수의 뜻은 뭔지, 그리고 흑백 최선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사용을 하는지 이렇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대부분 소목에는 날일자 걸침이나 한 칸 걸침을 하죠. 그리고 대표적인 정석으로는 뭐 이렇게 밑으로 붙이고 뻗어주고 이을 때 흑이 벌림을 하고 백이 세 칸 벌림을 하는 것까지 이런 식의 정석이 이제 많이 사용이 되죠. 호구를 친다면 한 칸을 더 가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붙이는 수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자, 보통 붙였을 때는 흑이 어, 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렇게 안쪽으로 젖히는 수. 이거를요, 바깥쪽으로 젖히게 되면은 백이 이렇게 그냥 같이 젖히고 들어갔을 때 이거를 단수치고 끊어서 잡기가 힘들죠. 왜냐면은 흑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흑 한 점이 축으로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흑이 여기를 못 끊고요. 이걸 이을 수밖에 없는데 백이 같이 이어주는 거죠. 그리고 흑이 한 칸을 뛸 때 백도 두 칸을 뛰면서 나와버려요. 자, 분명히 흑집이었는데 백집으로 변했고요. 그렇다고 흑이 세력을 뭐 엄청 많이 만들었냐? 그것도 아니에요. 바깥쪽을 다 덮어 쌓은 것도 아니고 그냥 상변 쪽으로만 세력을 만들어 버렸으니까 뭔가 흑의 입장에선 엄청나게 억울할 수밖에 없는 장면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백이 젖혔을 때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뭐 백을 막아가자고 할 수도 없어요. 이 한 점이 너무 쉽게 잡혀버리니까요. 또 여기서 이렇게 있는 거는 백이 계속 밀고 나가서 뻗을 때 이런 식으로 나가버리니까 역시 안 막히죠. 결국은 흑이 이 세력을 갖다가 어, 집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건데 초반부터 실리를 너무 쉽게 빼앗겼다는 거, 그리고 세력 바둑보다는 실리 바둑이 유행하는 요즘에 들어서는 더더욱 두기가 어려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백이 붙여가게 된다면 흑의 최선은요, 귀를 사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어떻게 하냐면은 보통 붙이면 젖히고 젖히면 뻗어라. 이게 바둑 격언이잖아요. 자, 근데 이렇게 뻗어가지고는 백이 좋은 그림이 전혀 안 나와요. 자, 뻗었을 때 흑이 반대쪽을 무조건 늘어주는 거죠.
막으면은 이렇게 뻗어주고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아까 저희 처음에 봤던 이 대표적인 정석, 이 정석에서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오른쪽에 백집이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모양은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어때요? 백이 우변 쪽을 벌려서 집을 만든다 하더라도 흑돌이 이 선에 뻗어져 있는 이 돌 때문에 뒷문이 열려 있어요. 즉 집이 잘 안 나는 거죠. 어차피 또 부서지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둬서는 백이 손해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백이 반대쪽으로 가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뻗어서 흑이 반대쪽을 늘어주고 막아가도요. 계속해서 흑은 이 이선 쪽을 뻗게 되고 벌림을 할 때 뒷문이 열려 있어요. 그쵸? 그래서 지금처럼 그냥 뻗어서는 백에게 좋은 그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백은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백은 무조건 젖히는 거예요. 자, 이쪽을 젖히든 이쪽을 젖히든 상황에 따라서 요거는 백이 선택을 할 수도, 설 수가 있는데 결국은 젖혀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젖혔을 때 어떤 진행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어, 일단 여기를 단수를 쳐서 끊을 수가 있는데요. 흑이 최강으로 버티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재밌는 그림이 잘 안 나옵니다. 왜냐면요, 이걸 치고 그냥 이어서 한 점을 잡혀줄 수는 없죠. 축머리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이걸 빵 때림을 주는 건 말이 안 돼요. 자, 결국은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서 백 한 점을 제압하자고 해야 돼요. 백이 한 점을 끊고, 이런 건 단수 무조건 치셔야 됩니다. 자, 흑이 이어주고 그 다음에 한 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흑이 양단수를 치고 귀를 뭐 접수를 해요. 이렇게. 자, 그러면 백은 이제 이 모양을 토대로 우변 쪽을 벌림을 할 수가 있겠죠. 자, 흑과 백 서로 서로 집을 만들고 크게 나쁘지가 않은 것 같은데요. 흑의 모양이 어, 물론 백도 단단하지만 흑의 모양이 너무 단단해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걸침을 하거나 뭐 삼삼을 바로 들어가거나 했을 때 이 진행 자체가 흑이 약간 좋다고 하는 어, 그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백이 이렇게 안 두고요. 어떻게 하냐면, 자, 이게 이제 변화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잘 보시면 많이 도움 되실 거예요. 자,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이걸 한번 나가주는 거죠. 자, 나가요. 그러면 흑은 이 돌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막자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막자고 할 수도 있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먼저 이렇게 막는 거. 여기서는 백이 두 점을 살리려고 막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그냥 버리는 거예요. 아까 버려서 이걸 끊었듯이. 자, 근데 더 좋아요. 단수, 단수, 단수. 흑이 두 점을 따내죠. 그리고 백이 잡는데 조금 전과 차이점이 뭐냐면은요. 아까는 어, 이쪽에서 모양을 똑같이 보여드릴까요?
한번 보세요. 자, 단수 치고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모양이 이거죠. 여기서 그냥 이렇게 치고 들어갔던 거예요. 치고 잇고 이렇게 잡고요. 이게 비교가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돼 있는 모양. 이 모양을 보시면은 흑이 귀를 들어가고 있어요. 귀가 흑집이죠. 그리고 요 두터움은 모양은 다르지만 둘 다 흑이 되게 단단한 모양이에요. 절대 안 죽는 모양이니까 이거나 저거나 상관이 없어요. 근데 실리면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자, 여기까지. 자, 여기는 귀가 백집인데 여기는 흑집이에요. 자, 요 좌변 쪽의 모양은 백이 한 칸 더 가기는, 좀 더 가긴 했는데 요 오른쪽의 백 모양도 되게 단단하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두터움에서는 별 차이가 없는데 실리면에서 이 우상귀 쪽 오른쪽의 백이 압도적으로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흑이 지금처럼 이 선택을 하기는 어렵겠죠. 맞죠? 저거랑 비교를 해보니까 저게 흑이 조금 좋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돌아가 볼까요? 자, 저거 그대로 놔둘게요. 젖히고 단수 치고 나갔습니다. 흑이 단수를 치고 나갔을 때 이걸 막을 수가 없다는 결론이에요. 막으면 백이 두 점을 사석작전으로 버리니까. 그렇다고 이렇게 막는 거는요, 또 백이 밀고 나갔을 때 당장 못, 못 막죠. 자, 나가야 되고요. 밀고 뻗고. 어떻게 돼? 자, 밀고 뻗고요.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걸 틀어 막았을 때 되게 위험해요. 흑이 약점들을 지켜줘야 되는데 이게 계속 못 막아요. 지금 저기 흑이 있으니까 그렇지 원래 아무것도 없잖아요. 자, 이거 밀고 못 막아요. 못 막으면은 결국 이것도 다 단수 활용을 하고요. 이 흑 잡으러 가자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큰일 나죠. 흑이 이게 이렇게 만약에 뻗는 형태라면은 이렇게 치중을 가서 또 잡자고 해요. 그러니까 이 귀 쪽을 틀어 막아가지고 상변에 있는 백을 잡자고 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결국 흑의 최선은요. 자, 다시 돌아가서요. 자, 이 장면에서 자, 이렇게 돼 있죠. 단수를 치고 나가고 흑이 여기서 왼쪽 오른쪽을 막는 게 아니라 이걸 이을 수밖에 없어요. 이때 백이 단수를 쳐서 그냥 한 점을 잡습니다. 그러면 흑이 이런 거는 선수 활용을 하겠죠. 그래서 백이 이을 수도 있고 딸 수도 있는데 따내고 흑이 이 두 점을 잡아야 될 때 이렇게 젖혀서 상변 쪽으로 모양을 갖춰가는 거죠. 흑은 귀에서 이 우변 쪽으로 두 점을 잡고 이득을 받는데요. 백은 상변 쪽으로 빵 때림을 해서 역시 두터운 모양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요거는 한번 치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흑과 백이 그냥 비슷비슷하게 둘 다 충분히 둘 수 있는 아주 멋진 모양이 만들어져요. 흑도 해보고 싶고 백도 해보고 싶을 정도로 호각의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백이 붙여왔는데 재밌는 그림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좀 많이 복잡해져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복잡한 진행이 싫다면은 결국 흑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조금 더 쉬운 방법이 있어요. 자, 붙이고 이 단을 젖혔을 때 여기서 끊어서 잡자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걸 치는 거예요. 단수를 치고 이을 때 그 다음에 약점을 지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백이 하나 밀어가고요. 밀어가고요. 이렇게 돼요. 자, 흑은 귀에서부터 우변까지 집을 만들었고요. 백은 상변 쪽으로 세력을 만들어서 이걸 집으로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상황에 따라서 이제 이게 네 칸, 다섯 칸이 가면은 흑이 이런데 중앙 쪽에 돌이 왔을 때 또 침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더 갈 수가 있는데도 일부러 좁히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까지 해놓고 이 세 칸만 가기에는 사실 너무 기분이 썩 그렇게 즐겁진 않죠. 그래서 한 네 칸까지 가세요, 그냥. 자, 그리고 아마추어 바둑에서는 이런 거 다 집이 됩니다. 그냥 넓게 벌려가세요. 이렇게 해서 실리 대 세력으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방법은요. 흑이 여기서 이걸 단수를 이렇게 안 치고요. 그냥 이을 수도 있어요. 자, 백이 여기를 꽉 이어준다면 이제는 젖히는 게 아니라 사실 한 칸을 뛰는 게 백에게 세력을 막 만들어주지 않는 방법이거든요. 한 칸 뛰고 백도 세 칸 벌리고 그냥 간단하게 마무리되죠. 이거는요, 요런 진행하고 똑같아요. 어떤 모양인지 아시겠죠? 이 모양은 날일자 걸침을 했을 때 붙이고 뻗고 한 칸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건데요. 여기서 나중에 백이 이렇게 활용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활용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이 활용을 해놓은 거예요. 백이 약간 악수가 될 수도 있고 이득이 될 수도 있는 그러한 활용 수단인데 보통은 잘 안 하죠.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다른 장면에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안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흑이 살짝 기분이 좋은 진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뭐 거의 큰 차이가 안 나요. 약간 호각의 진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흑이 이어가지고 백이 이을 때 한 칸을 뛸 수도 있어요. 젖힐 수도 있는 거고요. 젖혀서 집을 더 크게 만들어 가느냐, 아니면 한 칸 뛰어서 마무리를 빠르게 하느냐, 이걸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꽉 이었을 때는 백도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꽉 있는 게 아니라 흑이 단수 안 쳤으니까 뻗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흑이 요거를 하나 젖히고 뻗고 밀고 뻗고 그 다음에 우변 쪽 막히지 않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거 역시 흑의 실리 그리고 백의 세력의 이러한 진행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호각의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붙이면서 드는 건데요. 자, 그러면 이 붙이는 수 어떤 경우에 사용을 할까요? 지금처럼 아무것도 없는 경우에는 사실 붙여갖고 이렇게 막 하는 것보다 그냥 한 칸 걸침, 날일자 걸침 이런 게 사실 더 익숙하고 편하게 둘 수가 있잖아요. 그럼 붙이는 건 도대체 언제 사용을 하느냐 이거죠. 자, 보세요. 보통 한 칸이나 날일자 걸침을 하게 되면은 흑의 입장에서 귀를 차지하든 아니면 변 쪽으로 나가든 결국 방향이요. 백은 오른쪽을 차지를 해요. 백은 오른쪽을 차지하고 흑이 저 상변 쪽으로 진출을 하죠. 그쵸? 맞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어, 날일자 걸침을 했을 때도요. 흑이 뭐 입구자를 가던 이렇게 붙이든 날일자를 받던 결국은 흑이 귀와 저 변 쪽, 상변 쪽을 차지를 하고요. 백이 오른쪽을 차지를 해요. 맞죠? 방향이 이렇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이쪽 방향에 이렇게 약간 중국식 포석 형태라던가 이런 데 변 쪽에 흑돌이 미리 와 있다면 어떨까요? 이런 경우에 백이 한 칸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흑이 이걸 붙여서 만약에 이 정석을 한다면은 백의 입장에서는 벌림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사라지잖아요. 얘가 먼저 와 있으니까. <laughs> 절로 가라고 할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백에게는 이 우변 쪽이 아니라 상변으로 진출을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럴 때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 붙이는 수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자, 흑이 젖힐 수밖에 없었죠. 이렇게 젖혀가지고 귀를 내주는 거는 너무 손해니까, 실리로 손해니까 거기다가 흑이 뭔가 우변 쪽에다가 집 모양을 만들자고 해놨는데 오른쪽에 공간이 다 부서지면서 귀를 내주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결국 백이 이걸 붙여오게 되면 흑은 여기를 젖힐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랬을 때 백이 여기든 여기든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그림이 전부 다요. 대부분 백이 젖혀가는 쪽으로 백의 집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간다면 흑이 단수를 치고요. 잇고 밀고 뻗고 했을 때 어떻게 되나요? 백이 오른쪽으로 가는데 오른쪽에 흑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세력을 잔뜩 만들어 놓고 실리로 손해를 보면서까지 만든 이 세력 갖고서 두 칸만 가시겠어요? 아니면 반대쪽으로 가시겠어요? 당연히 반대쪽으로 가야죠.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백이 붙이고 흑이 젖혔을 때 이 젖혀가는 방향이요, 오른쪽이 아니라 흑돌이 있는 반대쪽으로 더 넓은 쪽으로 젖혀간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흑이 뭐 있던 단수치든 결국은 백이 넓은 쪽을 차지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밀고 뻗고 벌림하고.
그쵸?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내가 더 넓은 쪽으로. 그러면은 이제 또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죠. 아, 넓은 쪽으로 갈 거면은 굳이 뭐하러 처음부터 여기를 가나요? 그냥 가면 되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거는 가긴 가는데 혼자 가잖아요. 세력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그리고 흑이 귀를 그냥 먼저 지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귀구침을 그냥 하지 못하게 어차피 집을 줄 거라면 이쪽을 내가 이용을 해서 약간의 세력이라도 가져오기 위해서 먼저 붙임을 하는 거예요. 이러한 장면에서 이 우변 쪽보다 이쪽을 이용을 해서 여기는 조금 더 굳혀줄지라도 반대쪽 넓은 쪽으로 내가 진출을 하기 위해서 더 유리한 그런 기반을 마련해 놓는 거죠. 그래서 붙이고 이런 수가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오른쪽에 흑돌이 있을 때, 만약에 돌이 있을 때 이걸 끊어서 두면 어떻게 되냐? 아까랑 비슷합니다. 자, 보세요. 단수를 치고 나갔어요. 결국 흑이 이걸 잇게 되고 단수 쳐서 요 한 점 먹죠. 이렇게. 자, 먹고요. 이거 절대 치시면 안 돼요. 조금 더 집 모양 늘리겠다고 치게 되면 이 두 점이 그냥 죽어요. 그냥 잡혀버리면 이건 오히려 더 손해니까 안 치고 그냥 잡는 거예요. 이 한 방을 맞더라도 이렇게 맞아야 다음에 이제 백이 이걸 막아가거나 나가거나 이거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결국은 흑이 이 두 점을 잡을 때 이걸 호구를 쳐서 상변 쪽을 백이 차지를 하겠죠. 그죠? 어차피 우변에 흑돌이 있었기 때문에 우변은 흑이 강했던 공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 칸이나 날일자로 그냥 걸쳐갔을 때는 결국은 백이 공격을 당하게 되고 상변 쪽으로 저 넓은 공간으로 원래 흑이 진출을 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바꿔버린 거죠. 붙여서 요거 조금 더 강하게 해주고. 그렇다고 뭐 흑이 엄청 나쁘냐? 이건 아니에요. 자, 흑이 엄청 나쁘진 않지만 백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먼저 갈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 붙임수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어떠세요? 자, 변화도는 많은데 생각보다 여기 이쪽을 끊어가지고 두는 것만 알고 계시면 어렵지 않게 두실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붙이는 수. 붙이고. 자, 결국 여기 여기 젖힐 때 바깥쪽은 안 젖히니까 이렇게 젖힌다. 그래서 요 상대방 돌이 없는 쪽으로 내가 집을 더 만들어가고 싶은 쪽, 세력을 만들어가고 싶은 쪽으로 젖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단수를 안 치고 만약에 이어주면요, 똑같죠? 이어줬을 때도 이렇게 있고 흑이 젖히면 밀고 나가는 거고요. 한 칸을 끼면은 그래 너 오른쪽은 너 해, 위에는 내가 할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국 백이 원하는 거는 여기를 들어가서 그쪽 방면, 상대방의 강한 곳을 부시겠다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강한 곳은 그대로 상대방 집으로 인정을 해주고 더 넓은 곳을 가져가는 거죠. 이거는요, 이런 거랑 똑같아요. 자, 보세요. 흑이 이렇게 소목이 있을 때 요게 강하면 강할수록요. 한 칸이나 날일자 걸침을 하게 되면은 흑이 붙임을 해서 지키고 우변으로 벌려가는 간격이 좁아지죠. 약간 공격을 당하는 느낌이에요. 이 간격이 좁을수록 백이 벌림을 하기가 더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는 어떻게 뒀었냐면은 이런 모양들이 있으면은요, 대부분 여기를 안 걸쳐가고요, 이쪽에서 왔어요. 중국식 포석, 이런 중국식 포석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흑이 중국식 포석 사용을 하고 백이 이쪽에서 오기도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한 칸이나 두 칸 이런 데서 와서 흑에게 집을 만들어 가라고 하고 이렇게 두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프로기사 바둑에서 진짜 많이 나왔어요. 한 거의 한 십몇 년 동안 이 중국식 포석, 십몇 년이 뭐예요? 거의 한 이삼십 년 넘게 중국식 포석 엄청 유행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인공지능 바둑이 나오면서부터 이러한 구, 옛날 그 구형 포석들이 다 사라지고 다 화점에 삼삼 들어가는 걸로 많이 일반화가 됐지만, 어쨌든 이렇게 여기를 들어가기가 처음부터 공격을 많이 당하니까 이렇게 공격을 당해서 공간이 좁아지고 흑이 주변 양쪽으로 집을 쉽게 만들어가게 되니까 여기를 안 들어가고 이렇게 가서 지키게 하는 이런 바둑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붙이는 거는 뭐예요? 붙이는 거는 결국은 흑이 이쪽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걸 젖혔을 때 어차피 오른쪽은 흑집이 될 텐데 아까처럼 그냥 단순하게 두 칸 지키는 형태가 아니라 백의 모양이 더 단단해지는 거죠. 물론 흑집도 단단해지지만 백 모양도 그것 이상으로 좋아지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모양을 만들어 가고 싶을 때 사용을 하는 게 붙이는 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어. 근데 나는 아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그냥 이렇게 좁은 데 들어가도 괜찮다, 공격 당해도 괜찮다 한다면은 그냥 두시면 됩니다. 하지만 넓은 곳으로 가실 거라면은 그냥 이렇게 멀리서 가서 지켜주게 하는 것보다는 붙이는 수가 이제는 더 많이 사용이 된다는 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좀 더 응용을 한번 해볼까요? 응용을 해서 문제를 내볼게요. 음, 만약에 이렇게 바둑 두다가 저쪽으로 이렇게 있고요. 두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백돌이 놓여졌네요. 이렇게 놓여지고 어, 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그냥 집을 만들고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돌 개수는 그냥 대충 만들고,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냥 여기에 한 칸 날일자 걸치고 백이 많이 붙여서 치받아 갖고 만약 이쪽을 둘 거라면 괜찮아요. 약간 눈사태형 정석으로 귀 내주고 여기를 차지하는 거죠. 그럼 보통 백은 이걸 뻗어주고요.
자, 옛날에는 이제 이게 젖혀서 막 눈사태 정석 되게 복잡한 정석을 갔었지만 지금은 바둑이 정석들 트렌드가 전부 다 어 그냥 간단한 형태로 싸움을 많이 피하고 길게 가는 바둑을 선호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런 거 뻗고 요거 하면은 또 이제 뭐 한 번 더 밀어놓고 뻗을 때 이런 것도 있죠. 이렇게 해서 옆구리 붙여서 나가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여기만 한 번 더 밀어놓고 이런 돌들이 없을 때는 이렇게 나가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상변의 가치가 적다고 판단이 되면 여기까지만 해놓고 막히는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다른 데 갈 수도 있고요. 보통은 이렇게 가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좌변 쪽을 흑이 막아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게 뭐 백이 꼭 이렇게 둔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입구자를 가서 왼쪽을 갈 수도 있으니까요. 또는 이 장면에서 한 칸이나 날일자로 좌변 쪽을 또 바로 갈 때도 있죠. 그런 경우에 이제 또 이렇게 붙여갖고 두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계속 백은 귀의 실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저쪽을 젖히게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어느 쪽을 막아가야죠? 넓은 쪽. 상대방 강한 쪽 말고 상대방 돌이 없는 쪽으로 젖혀 가시는 거예요. 요 위치만, 요 방향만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많이 어렵지 않죠. 붙여서 이 단 젖혀가는 방법. 결국 백이 이었을 때 흑이 뻗을 수도 있고 이어서 둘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만약에 여기서 백이 그냥 있지 않고 단수를 친다면 꽉 이어주고 결국 이을 때 비슷합니다. 계속 밀고 뻗고 밀고 밀고 뻗고 이런 진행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런 돌들이 없을 때 원래 여기까지 가는 건데 흑돌이 있으면 굳이 안 가셔도 돼요. 둔다면은 뭐 요 정도 모양을 더 키워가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다른 데 조금 더 벌림을 할 자리들이 있다면은 쳐들어왔을 때 그냥 싸울 생각하시고 과감하게 손을 빼서 큰 자리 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그냥 지금처럼 아까 제가 모양 처음에 만들었던 것처럼 아무것도 없는 모양에서 보다는 이럴 때는 한 칸이나 날일자 걸침을 사실 더 많이 하게 되고요. 이게 흑돌들이 있을 때 어, 그런 경우에 보통 어, 둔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게 대신에 방향이 이렇게 있을 때는 많이 안 둬요. 이렇게 있을 때는 어차피 백이 여기를 걸침을 해서 방향을, 백이 이쪽 방향을 거의 집으로 만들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갖고는 많이 안 두는데 이게 이 소목을 걸쳐가는 방향에 상대방 돌의 벌림이 있어서 걸침을 하기가 조금 까다로울 때, 껄끄러울 때, 그런 경우에 붙이고 이 단 젖히는 수, 이거를 사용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자, 오늘 요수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어, 아마 한번 그냥 보시는 걸로는 이게 한 번, 한 번에 정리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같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바둑판이든지 어디든지 놔보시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